이야, 사네미 머리 멋있다잉. 얘들아, 바람을 세게 휘두르면은 불이 나지 않을까요? 사네미 옷 낄까 그냥? 아니 사네미 너무 멋있는데? 뭐야 이거, 텐겐 머리 뭐야 이거? 아니 텐겐이 칼 두 자루로 이렇게 팅팅 하면은 불이 나오잖아요. 사네미는 타츠마키 아니냐고? 아 그렇네. 아 그 아 그냥 그냥 사네미 해야지. 아 머리카락이 너무 멋있잖아 얘들아. 사네미 히히히히히 하면 님들 진짜 다 다 끝나는 거예요 진짜로. 감당 가능? 감당 가능 진짜? 너무 세 보이는데? 웃고 있어서 기분 나쁜 그걸 노린 거지. 옆구리에 칼도 차. <laughs> 감당 쌉 가능. 뭔 소리임. 감당 불가능임. 자 옆구리에 칼 찾고. 자 이제 옷, 옷 갑니다. 옷. 오케이 너로 정했다. 바지. 오케이 너로 정했다. 아 잠깐만, 근데 얘들아 사네미 얼굴은 끼지 말까? 조금 더 나답게 해볼까? 나답게? 사네미 얼굴 끼, 끼는 것보다 조금 더 나답게 요거를 딱 해주면은 괜찮은데? 아 각성했을 때 반점하자고? 어 그것도 괜찮네. <laughs> 오타쿠 집만 몇 번째야. <laughs> 우와 얘들아 칼 두 자루 이도류 사네미 완성. 너무 멋있다. 우와 끝났다 끝났어. 바람이니까 소닉 가자고요. 아 근데 여러분들 저 블레이드 마스터 실력 진짜 늘었어요. 그래가지고 사네미 스킨은 그냥 낀 거고 블레이드 마스터 할 예정입니다. 진짜 잠깐만, 내가 에스크님하고 거의 접전으로 싸운 영상이 있거든? 막상 막하였어. 아니 에스크님이 나를 상대로 각성을 썼다니까 얘들아. 끝난 거 아니야? 자 각성은 반점 사네미 딱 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각성을 싹 하면은 이렇게 칼에서 싹 불을 뿜어서 그냥, 응? 해호 배운 사네미, 화염해호 배운 사네미 느낌으로 다 그냥 이렇게 딱 돌면서 바로 반점 발현. 끝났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각성 안 하면은 그 블레이드 마스터 딱히 불에 관련된 공격을 안 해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사네미랑 또 잘 어울릴 것 같긴 해. 포켈도네. <laughs> 어 맞네 맞네. 이거 봐, 나름 이렇게 각성 안 한 상태에서의 블레이드 마스터는 딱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 괜찮네 괜찮네. 가보자. 혁도. 아 혁도 혁도 괜찮네. 혁도 발동. 하이 간다. 혁도. 그렇지. 칼이 빨갛게 달아오르면서 오니를 베어버렸을 때 오니가 재생이 안되는 거의 귀멸의 칼날 오타쿠 그 자체였다 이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형 반점 발현하면 이십오 살에 죽는데 형 몇 살이야? 여러분들 요리이치는 살았잖아요. 네, 저도 안 죽는다 이 소리입니다. 가볍게 손풀기 한 판 해볼까 얘들아? 상대는 고조 사토루. 음 스킨이 고조거든요. 아 나 정말 바람처럼 빠르게 무한 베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통영 우와 님 잘함 나는 잘함. <laughs> 으아! 여러분들 가벼운 손풀기니까 그렇게 막 너무 어렵게 안하고 천천히 그냥 방적기 딱 써주고.
베어주고 밟아서 올려주면은 끝났잖아. 어, 상대 숨도 못 쉬지 얘들아? 지금 고조사토루 양옆에 무라사키 발사 준비 중인데 숨도 못 쉬고 있어. 왜 이렇게 고수임 땀땀? 인정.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숨도 못 쉬어 지금. 무빙 일부러 한 대 맞아서 상대 기 한번 살려주고. 일로와. 승리시 오천 원이라고요? 오천 원에 재물이 되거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야? 그렇지? 혁도 온 윙! 넌 재생 불가다. 요리이치. 아니 요리이치가 아니구나. 고, 고조? 오, 오천 원에 눈간 동령. 가자. 피하고. 오, 이게 맞아? 하지만 반격기. 아, 이 자식 느려. 일부러 맞아주고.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빵빵빵빵빵. 아, 잘못했다. 아, 빵망이 빵망이. 핫! 간다! 마무리! 반점 온. 띵! 일로와 일로와 빵망아 일로와. 아! 아 잠깐! 아! 아! 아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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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빵망이 형 이건 아니죠. 아 아니 빵망이 형! 아니 빵망이 형! 어, 뭐야 빵망이 깍서 끝났냐? 이기자. 사나이로 태어나서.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하! 승리! 감사합니다. 얘들아 형이 말했잖아. 형 블레이드 마스터 진짜 잘해줬다고. 진짜 얘들아 형 진짜 옛날하고 좀 달라. 옛날이었으면 이거 졌어 무조건. 근데 이제 이기잖아. 오천 원 미션 어쨌든 성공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좋았다. 잘하시네요. 아헤이 감사합니다. 콤보 이일삼 해달라고? 아 그러면은 별로 안 좋아. 상대 가로인가? 아 약간 가로 카운터인데 얘들아. 열. 상대 무빙이 좀 잘하시는 분이네. 아 피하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해야 됩니다. 나 여러분들에게 지금 블레이드 마스터 강의해주고 있는 거야. 아! 아 잠깐만! 피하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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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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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어차피 손풀기판. 오! 잠깐만 잠깐만. 음 일단 상대방의 실력은 어느 정도인지 현재 파악이 끝난 상태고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님 몇 킬임? 딱 보니까 한 만 이천 킬 정도 돼 보이는 실력입니다 여러분들. 오천 킬. 그거는 숫자에 불과함. 님은 만 이천, 아 부계까지 합하면 팔천 킬. 아 얼추 비슷했네요. 그렇지. 살짝 맞아주고 어 날라간 다음에 띄워주고. 그렇지. 콤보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 제가 알려준 대로만 하면 어 그렇지 그렇지. 딱 제가 알려준 대로 잘하고 계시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역시 강의하는 보람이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평타 천천히. 그렇지. 내려 찍고. 그렇지 그렇지. 옆, 옆대시 좋아요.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요. 바로 그거예요. 오케이. 봐봐 얘들아, 내가 강의한 대로 이분이 아주 잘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합격. 음 합격 축하합니다.
박수. 스승인 척. 진짜 개뻔뻔. <laughs> 어, 왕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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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잠깐 이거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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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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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써봐. 내가 지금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봤지 얘들아? 왕관을 쓴 사나이랄까? 자, 한 판 더 손 좀 풀어볼까? 자, 상대 닉네임이 지에이치에다가 가강전을 좋아하시는 분이네. 얼굴에까지 저렇게 계란 근육맨을 낄 정도면은 가강전을 상당히 좋아하는 친구예요. 그렇지, 살짝 맞아주고. 에헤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선생님. 자, 내가 강의해줄게요. 자, 봐봐요. 이렇게 딱 돌려줘요. 오케이? 그 다음에 상대가, 그렇지, 옆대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봐봐. 그렇지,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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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가자. 방어. 아유, 대시를 그렇게 뻔하게 쓰시면은 이거 너무 티나잖아요 선생님. 대시는 언제나 침착하게 써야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에헤이. 아이, 오늘 뭐 거의 강의 방송인데. 잘하네 나왔잖아 얘들아. 바로 나왔잖아 잘하네라는 거. 형 생각보다 <laughs> 잘하네. 너 생각은 도대체 얼마나 못했던 거니? 그렇지 그렇지. 아유, 그렇게 대시를 막 써버리면은 그러면 탈출 빼겠죠? 예상대로죠? 다 예상이 갑니다. 반격기 한번 딱 써주고 맞아주고 일부러 여기 있다? <laughs> 여기다? 어, 여기다. 아이고 친구야, 어때? 형한테 압도당해서 이제 숨도 못 쉬겠지? 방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돌을 너무 빨리 썼잖아 친구야. 돌을 조금 더 침착하게 평타까지 섞어가면서 썼어야지. 에헤이, 안되겠다 친구야. 그냥 끝내자. 수고했다. 마음을 불태워라 싸네미. 형아 왜 멋있어. 에헤이. 저 에스크님하고 호각을 다툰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상대방의 무빙을 예측해서 여기죠? 다 보이잖아. 일로와 친구. 어, 잘가. 컷! 아이, 좋습니다. 어, 나 왜 잘하지? 여러분. 야, 오늘 좀 잘하지 않아? 형, 이건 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하, 너무 잘했나? 저 친구가 잘해요. 한 만 이천 킬인가? 아마 그럴 텐데, 아, 오늘 실력으로 봐서는 만 이천 킬도 압도할 수 있지 않을까. 통영 역시 잘해. 아이, 오늘 유독 잘한다 얘들아. 어, 나 이제 블레이드 마스터. 아, 너도 블레이드 마스터냐? 어, 오쏘이. 허허, 짜식이 아주 그냥. 그렇지. 블레이드 마스터 미러전이면은 제가 이길 수밖에 없는. 그렇지. 지금 뭐 거의 칼로 칼 압도하고 있죠. 왜냐면 전 바람의 호흡 사용자이기 때문에. 에헤이, 형이 알려줄게. 블레이드 마스터는 그렇지, 콤보 좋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아이고, 좀 느렸다. 조금 더 빨리 했으면 좋았을 텐데 굉장히 아쉽구나. 그렇지, 이렇게 딱 반격기 해버리고. 아이고, 좀 더 침착해야지. 형, 아, 형이 블레이드 마스터 하는 법 알려줬잖아. 무빙으로 피하고 방, 방어해버리고 방어해버리고 내려서 올려버리고 뒤에 있고 카운터. 아, 아 카운터. 아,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거야. 알겠어? 형이 말해준 대로 하니까 잘 되지 블레이드 마스터. 오케이? 싱.
캅! 하지만 형도 체면이 있어가지고 한 번은 죽여야겠다. 미안하다. 형도 체면이 있어서. 에헤이, 너무 성급했어. 좀 더 침착하게 하거라. 오케이, 좋아. 반격기. 뒤로 도는 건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어? 각성 한번 써볼까? 피했고. 느려 임마. 이? 그렇지. 어, 아니 아니 내가 먼저. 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오케이. 그래, 형이 말해준 대로 하니까 이기잖아. 봤죠 여러분들? 제가 말한 대로 하니까 상대가 이 정도 실력까지 올라오는 겁니다. 제가 이제 가르치는데 재능이 있는 거죠. <laughs> 님 종거님. <laughs> 깔끔하게 이발하고 간다. 이쁘게 잘라주세요. 진짜 이쁘게 자르라 했어요 진짜. 아 진짜 이쁘게 잘라라 했어요 진짜로. 사나이의 머리가 되었다. 어 뭐야, 다시 잘라주게? 이쁘게 잘라주세요. 이쁘게 잘라주세요. 야, 진정한 사나이가 되었다. 이제 나를 이길 수 있는 자? 아무도 없다 이 말이야.